께서 이렇게 찬송한 양부로 간단히 기도하고 기도는 돌아가면서 했으면 좋겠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그렇게 시간이 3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중직자 예비학교를 기도하면서 제가 인도받은 이유는 일단 교회가 중직자가 세워져야 교회가 세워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왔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중직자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교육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 조금 바꿔 말하면 훈련 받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럼 얼마 동안 받았으면 좋겠냐. 뭐 계속 받으면 되겠지만 20회 정도를 잡고 30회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20회를 잡고 물론 중간에 쉴 때도 있겠습니다만 계속해서 말씀에 근거해서 중직자가 이름만 있는 중직자가 아니고 진짜 축복을 받아야 되니까 그 중직자 살면 다 살거든요. 유목사님도 그렇게 말씀 많이 했잖아요. 중직자 살면 다 산다. 지금 중직자 시대다 그랬잖아요. 그 성경에는 전부 다 중직자들이 다 움직였어요, 사실은. 그래서 중직자 비롯해서 예비학교를 하자. 그래서 대학생 이상부터 전부 다 장차 다 중직자가 돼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20회 끝나면 이 중에서 중직자 되실 우리 팀들을 따로 잠깐 따로 세워서 내년에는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 내년에는 이 중에서 중직자를 좀 세워야 되지 않겠냐. 안수집사와 권사 정도. 근데 이제 그건 이제 우리 헌법에는, 우리 교단 총회 헌법에는 만 30 이상 그리고 교회에 다닌 지 3년 이상 입교인이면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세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 이상 정도면 다 거의 만 30세 되면 다 중직으로 세워줄 생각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 중에서 좀 일할 수 있는 사람 세워서, 그리고 원래 이제 성경대로 말하면 중직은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중직을 세워야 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먼저 말씀을 좀 먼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건 최초로 이제 초대교회가 중직을 세웠던 것이니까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7절 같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그래서 이제 어떤 우리 단체이니까 좀 뭘 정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일단은 회비를 좀 해야 되지 않겠냐. 너무 회비가 없으면 또 우습게 하니까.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은 내 생각이니까 여러분이 끝나고 이건 좀 잘못됐다 그러면 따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일단 내 생각이니까 중직자들 5만 원씩 끝날 때까지. 그리고 우리 그 이하는 일반 성도는 3만 원. 그래서 회비를 내는 것이 또 중간에 외부 강사를 몇 분 모시려고 그래요. 외부 강사를. 근데 그 목사님들, 그게 나름대로 중직자 있는 교회 목사님들을 좀 모셔서 그래도 좀 늘 담임 목사한테 들은 것보다는 한 번씩 외식도 한번 할 필요가 있는 거니까 <laughs> 한번 그래서 한 4분 정도를 좀 모시려고 그래요. 20회 하는 동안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비용도 좀 필요하니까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끝날 때까지 생각해 보시고, 뭐 시간이 있으니까 또 뭐 회비도 바로 내라는 거 아니기 때문에 좀 우리 중직자 되신 분들 이야기해보고 이상 없으면 그대로 하고 아무래도 이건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싶으면 결정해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의 의견대로 하겠습니다. 이것은 뭐 강요사항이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계속 우리 이정인 목사를 중심으로 이제 여러분이 오늘부터 출석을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3분의 1 이상 빠진 사람은 다음에 2차 또 중직자 예비학교 때 재교육을 받도록 그렇게 진행할 생각입니다. 3분의 2 빠지면 뭐 거의 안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시고 조금 어차피 하는 거니까 늘 말하지만 제대로 한번 해보자. 자, 그런 마음으로 참석이 좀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전체적인 행정 진행을 담당할 분은 이정인 목사님이 하실 것이고, 그리고 재정 간사는 우리 박요엽 장로님이 감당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차피 누군가 하나 해야 돼, 한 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서론적으로 중직자가 뭐냐, 중직자가. 이것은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세운 거죠. 하나님 세운 거지. 뭐 교회 조직 때문에 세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헌법에도 나와 있거든요. 중직에 대해서. 중직은 누구냐 그러면 이제 장로, 그리고 안수집사, 그리고 권사까지가 이제 중직이에요. 이것보다 이제 종신직 그래요. 쉽게 말하면 큰 문제가 없으면 사명 감당할 때까지는 이 중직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것을 보통 말할 때는 용어상 항존직이라고 하는 거죠. 끝까지 이 직을 그대로 감당하도록. 본인이 사임하기 전에 계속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제 그 서리 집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리집사라는 말은 안 붙이지만 다르죠. 안수집사하고 서리집사. 여기는 분명히 교회에서 투표를 거쳐서, 정확히 말하면 공동회에서 3분의 2 이상 투표를 거쳐서 된 사람들이요. 그럼 이 사람들은 이제 안수해서 정식으로 임직식을 통해서 안수해서 세운 거고, 서리집사는 임시직이니까 그는 임시직이에요. 임시직. 지금 다 솔직히 말하면 항존 직원, 임시직원. 교회도 직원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서리집사와 전도사가 있습니다. 전도사까지는 임직원이요. 이것은 임시직이라면 1년에 한 번씩, 뭐 세상 말로 하면 이제 계약직이죠. 계약직. <laughs> 그렇게 해서. 근데 정확히 말하면 1년에 한 번씩 임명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냥 뭐 계속 그냥 뭐 그냥 하는 것으로 진행하죠. 법적으로는 그렇다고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이제 준직원이라는 게 있어요. 준직원. 준직원은 준목입니다. 준목. 준목은 누구냐? 목사, 총회에서 목사 자격고시 합격한 사람, 그리고 다음 목사 안수 때까지 그 기간을 준목이라고 하는 거죠. 보통 그 기간은 1년입니다. 신학교 졸업하고 1년 있다가 시험 봐가지고 또 학교 가면 1년 있다가 이제 목사 안수 받잖아요. 그 1년 동안을 준목. 만약에 목사 안수 안 받으면 받을 때까지 준목이 되는 거죠. 그걸 보통 이제 준직원이라고 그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신학생입니다. 신학생인데 전도사 임명받지 않는 신학생이죠. 여기를 보통 바꿔 말하면 목사 후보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신학생이어도 전도사로 임명받으면 이제 이리 올라가는데, 임명 안 받고 다니면 보통 이 사람들을 준직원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이것이 이제 헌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는 뭐 상관없는데 여기는 이제 법이 딱 있죠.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기본적으로 만 30세 이상 남녀, 30세 아니고 장로는 5년, 5년 이상 그 교회 무음교회로 있는 곳. 그리고 안수집사와 권사는 이제 기간이 상관없어요. 하여튼 만 30 이상 되고 교회에서 이제 인정하면 되는 거죠. 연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로는 연수가 있는 이유는 장로니까 제일 그래도 어떻든 제일 중요한 직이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건 우리 헌법에 나와 있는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법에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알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안수해서 세우기 때문에 과거에는 권사는 안수 안 했지요. 그런데 우리 교단은 권사도 안수하자. 그래서 권사나 안수집사는 사실은 이제 말하자면 동급이죠. 이게 남자는 안수집사, 여자는 권사. 근데 어떤 교단 가보니까 여자도 안수집사라더라고요. 그런 데도 있더라고요. 뭐 부르기에 따라 다른 거니까. 그리고 원칙은 이제 안수집사는 남자를 말하고 권사는 여자를 말하죠. 그러면 이분들이 할 일은 뭐냐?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하면 돼요.
목회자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일 전무하고 나머지 교회의 모든 행사, 봉사는 중심을 잡고 한다. 모든 것을 한다. 그래서 더 쉽게 말하면 목회자가 마음껏 목회할 수 있도록 나머지 모든 것들을 중직자들이 움직인다 하면 돼요. 제가 서울에 이제 그분도 여기 올 건데 그분이 얼마 전에 교회를 아직 결정 안 됐어요. 뭐 큰 교회 하나 나와가지고 교회를 바꾸자. 이제 그 교회 너무 너무 잘 짜놨는데 강북에다가. 그런데 이제 뭐 교회가 어려우니까 이제 교회 팔려고 내놨는데 서로 이렇게 된가 봐. 그래가지고 아직도 줄다리기 하고 있는 바인데 이제 그 일을 하면서 저한테 이제 말하더라고. 그럼 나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쭉 얘기하는 가운데 몇 가지 말했더니 아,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교회 장로가 12명 있는데, 아, 지금 모르겠어요. 그때 하여튼 12명 있는데, 장로님들이 앞장서가지고 목사님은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뒤에서 기도만 해주십시오. 우리가 다 하겠습니다. 장로님께서는 그쪽 분야에 좀 전문가들이 있는가 봐요. 뭐 부동산 하신 분도 있고 뭐 있어가지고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장로님은 뒤에, 아니, 목사님은 뒤에서 기도만 해주십시오. 대신 늘 그때 때마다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에 야, 그런데 웃으면서 참 중직자 잘 세웠다. 장로 정도 되면 그 정도는 돼야지. 교회 일에 앞장서가지고 그 자기들이 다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기도만 한다면서 나한테 얘기하더라고. 근데 그게 사실 중직자예요. 교회 일에 앞장서는 겁니다. 목사가 앞장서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교회 중직자 안 쓰면 목사가 앞장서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로 문제가 나옵니다. 목사는 그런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속기도 하고 또 잘못 판단하기도 하고 그런 분야는 또 물론 기도하지만은 그래서 사실은 교회는 점점 사람들이 모여든 곳이기 때문에 그런 목회에 할 수 있는 일을 맡는 시간이 없으니 간단하겠습니다. 먼저 중직자의 정체성입니다. 먼저 중직자의 시작. 사도행전 6장 1절부터 7절까지. 먼저 중직자의 정체성입니다. 정체성이 항상 중요하죠. 내가 누구냐는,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냐는 건 중요한 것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중직자로 천명, 소명, 사명 받은 자다. 여기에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 나는 하나님께서 불렀다는 거예요. 이 세울 때는 하나님이 부르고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는 그런 신앙 가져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절대 불렀다는 거예요. 절대 부르심. 이건 누가 바꿀 수 없어요. 하나님이 불렀기 때문에. 그래서 꼭 여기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좀 이상해도 하나님이 불렀는데 누가 뭐라 했습니까? 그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죠. 어떻게 저런 사람이 됐냐? 그건 내 생각이지. 여러분 뭘로 판단합니까? 그래서 내 기준으로 판단한 거잖아요. 내 기준으로. 그러니까 절대 그런 말하면 안 돼요. 하나님 부르면 끝나는 거죠. 근데 여기에 확신이 돼서 만약에 된다면 하나님 나를 장로로, 나를 안수집사로, 나를 권사로. 그럼 끝난 거예요. 여기에 토를 달면 안 돼요. 왜 하나님 불렀는데 하나님 좀 모자란다 우리 토를 달아야죠. 어찌 하나님 이런 사람 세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게 실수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럼 왜 불렀느냐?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교회를 위하여.
그래서 교회에서 세운 겁니다. 그래서 이 중직은요, 교회에서 세웠기 때문에 교회 떠나면 그걸로 끝입니다. 법적으로 말하면. 근데 다른 교회에서 그냥 봐주는 거죠. 아, 집사님, 장로님 그런 거지. 그 교회 끝나면 그걸로 끝. 안 끝나려면 그 교회에서 정식으로 임명 증서를 해주는 거죠. 우리 장로님 가니까, 우리 전도사님 가니까, 아니, 우리 권사님 가니까 이번엔 좀 너무 잘했으니까 그대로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걸 보고 이제 받아준 거죠. 그대로. 권사는 권사대로 안수집사. 이것이 없으면 그걸로 끝이죠. 왜 그게 세웠기 때문에. 이제 말없이 움직이는 것은 이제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려고 교회를 위해서 불렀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성도를 위하여. 중직자는 성도의, 중직자도 성도인데 어느 이제 중직이고 어느는 보통 말하자면 일반 성도라 볼 수 있죠. 일반 성도. 성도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 더는 렘넌트를 위하여. 이것 때문에 중직을 세웠다는 거예요. 자세한 건 다음에 또 계속하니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살 것이냐, 이것은 여러분들 한번 기도해 보세요. 지금 시간이 다 말씀 드릴게요. 성도를 위하고 이런 것들은 이가 나온 메시지도 다 드렸어요. 여러분이 진짜 한나 예를 들어서 성도를 위하면서 뭐 가르칠 것 없어요. 여러분이 정말로 예배에 성공하고 기도에 성공만 해도 성도 살립니다. 아, 예배는 저렇게 드리는구나. 기도는 저렇게 하는구나. 그것만 살아나요. 나 때문에. 봐잖아, 다 사람들이. 아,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안수집사님이 저렇게 신앙생활. 그것만 보여도 성도 살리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반대로 내가 잘못해버리면 성도 나 때문에 다 죽어버려. 늘 말하지만은, 아, 장로님이 저렇게 하는 것은 모르니까 성도들 잘 모르잖아요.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그러면 그것이 나도 모르게 전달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솔직히 말해서 일반 성도들에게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럼 또 하나의 죄를 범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해서 끝나지 않고 또 다른 사람까지 잘못하게 만들어버리는. 이걸 늘 생각해야 돼요, 중직자는. 나 한 사람 문제가 아니고 교회는. 그렇죠? 나 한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이 계속 죽는다니까. 신앙생활 잘못 가르쳐보면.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그러면 그것이 좋으면 반대로 굉장한 은혜를 주지만 안 좋으면 같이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이 중직자는 사실은 신앙생활의 본이 돼야 되죠. 본이. 그래서 이걸 좀 생각하시면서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는 놓고 기도하면서 예배를 한번 살려보세요. 그래서 일주일에 해봐야 예배 4번이에요. 공예배는. 새벽 예배야 뭐 공예라 볼 수는 없지만 4번이거든요. 그래봐야 시간이 1시간이고 왔다 갔다 시간 합쳐봐야 몇 시간 안 되거든요. 그래서 11주로만 동안 일주일에 168시간이잖아요. 168시간에서 10분의 얼마입니까? 16시간입니다. 기본적으로. 16시간 한 주 안 드립니다. 예배 참석해도 안 됩니다.
네 번인데 4, 4, 16, 4시간씩 이러면 들어갑니까? 그럼 예배 때마다. 그렇게 안 들어가잖아요. 10분의 1도 안 드린 거예요, 우리가. 근데 그것도 힘들어한다. 하나님 앞에 중심은 11조거든요. 헌금뿐이 아니에요. 시간도 11조. 그래서 좀 생각해 보시고 계속 할 거니까 이제 그때그때마다 나 자꾸 자신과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두 번째는 이제 중직자 신앙입니다. 오늘 중직자 신앙은 네 가지요. 다 나왔잖아요. 성령 충만이다. 그래서 이걸 두고 늘 기도해야 돼요. 다른 것을 충만하면 안 됩니다. 성령 충만하도록. 왜 중직자니까. 돈으로 충만하고 자꾸 뭐 다른 걸 충만하면 방금도 말했지만 다른 걸 다 같이 죽여버려요. 같이. 그래서 뭐 이것으로 말해서 기도하면 되니까 138. 138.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으로 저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믿음 충만입니다. 믿음 충만 하나만 가지면 돼요. 그리스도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스도 충만한 복으로 내가 너한테 나아가겠다. 그리스도 충만입니다. 그리스도가 믿어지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그리스도가 믿어져야 돼요. 물론 이제 말씀도 믿어져야 되고 다 믿어야지. 일단 중요한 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안 믿어지면 말씀이 힘이 없어요. 그리고 지혜 충만입니다. 예, 지혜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겁니다. 이 중직자는 그래야 되거든요. 사람 뜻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 지혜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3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 있다 했잖아요. 이걸 그리스도 지혜로. 그리고 성경 보니까 칭찬받는 사람이었어요. 중직자니까 당연히 그래야 되죠. 이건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만 가지고 칭찬받아요. 상식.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말씀드리면 기본만 돼 있으면, 그리고 중직이니까 따라가면 되죠. 상식과 기본이 안 되면 이상해 보는 거죠. 아주 이상하다. 그러면 벌써 칭찬하고는 멀어지는 거죠. 그럼 중직자 되면 본이 안 돼요. 하나님 세웠다 하지만은. 그렇잖아요. 아, 저 사람은 상식이야다. 저 사람 너무 기본이 안 됐다. 그러면 끝나는 거지. 아무리 그 사람이 뭐 하나님 세웠다 한들 일단 교인들한테는. 그러면 덕이 안 되면 그걸로 댕기나 계속 성도들을 무너뜨려 버리죠. 그래서 그걸 생각하면서 기도는 게 전부 다 기도 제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중직자의 축복입니다. 축복 받으려는 게 축복도 받게 돼 있잖아요. 중직자니까. 하나님 세웠는데 축복 안 해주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은 중직자다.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관심. 왜 그러냐? 성경이 전부 다 성경 자체가 모든 게 중직자 중심이에요. 조금 바꿔 말하면 평신도 중심. 그렇잖아요. 신약도 12 사도편은 전부 평신도들이에요. 120명도 거의 평신도. 또 곳곳에 세워진 사람도 거의 다 평신도. 방금도 평신도잖아요. 7명. 7명이 한 시대를 바꾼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니까. 하나님은 성경의 모든 것을 중직자 중심으로 이끌어 가신다고 믿어야 돼요. 나 중심으로 이끌어간다고 생각이 돼요. 나 하나 때문에 교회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우리 가문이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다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성경은 한 사람 때문에 그랬다니까. 루디아 한 사람 때문에 그 집이. 또 고넬료 한 사람 때문에 그 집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잘한 대로 이 로마서 10장 전부 다 중자예요. 로마 10장. 그리고 누가복음 10장에도 전부 다 중자들을 70이잖아요. 이 사람 중자예요. 그래서 전도 보내잖아요. 두 명 짝지해가지고 한번 나가봐라. 그게 주님께 세우신 이름이거든. 70인. 그래서 그래 70을 받잖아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 축복 받아야 되니까 중자 제일 중요한 것은 영적 관리거든요. 우리 영적 관리를 해야 돼요. 왜냐면 영적인 사람이니까. 그래서 계속 말하지만 여러분 이거 피할 수가 없어요. 이게 도전해야 됩니다. 사모를 속에 들어가라. 제일 중요한 사모를 속에 들어가라. 이것은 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사모를 말씀, 기도, 전도가 뭘까? 이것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늘 고민해 보세요. 하신 분들은 계속 하고요. 이것이 나의 이제 체질화 되면 돼요. 체질. 사모누리. 당연한 건 여기서 모든 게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영적 관리 제 우선순위 사모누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적 관리 두 번째 교회 중심이다. 그래서 교회를 꼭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교회와 안 맞다. 그러면 일단은 무너집니다. 교회 안 맞다 일단 무너져요. 그래서 교회 중심 돼야 돼요. 그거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세웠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를 꼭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온라인도 말씀드린 교회 사랑하고 진짜 영혼 사랑하고 예수 사랑할 줄. 이게 중자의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와 가까이 하기 때문에, 교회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진짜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은 교회와 함께 하는 것이다. 그리고 오직 복음 되면 된다. 이거 세 가지가 그러면 돼요. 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중자는 이제 최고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최고의 직분이거든요. 최고의 직분 꼭 믿어야 돼요. 최고의 축복이다. 평인들로서는 최고의 직분이잖아요, 중자가. 그래서 먼저 이 영육간의 복을 받아야 돼요. 우리는 영적, 육적인 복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축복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거예요. 그냥 무조건 받아야 돼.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아브라함 때부터 다 중자예요, 사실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전부 중자잖아요. 축복하신 겁니다. 그래야 교회를 세우고 세계를 살릴 거 아닙니까? 또 7명의 렘넌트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보면 7명 마찬가지죠. 하나님 얼마나 축복합니까? 7명 오늘 보면. 초대교회를 살릴 만큼 축복하셨죠. 그래서 영적으로 축복을 받고 영육간에 복을 받으라. 이게 이제 늘 말하지만 요한 3서 1장 2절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잘되 강건하기를 원한다. 여기서 영적인 축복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물이에요. 그건 걱정이 마시고 하면 되고요. 육은요. 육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건강이고 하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건강과 물질 놓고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진짜 많이 해요. 특히 물질 놓고는 예, 이건 이제 헌금하고 관계 있거든요. 헌금하고. 그래서 진짜 좀 말이 이상합니다만은 헌금에 성공해야 돼요. 헌금에. 헌금을 많이 내란 말도 아니고 적게 내란 말이 아니고. 그래서 경제축 받아야 되는데 11조 중심으로. 11조는 나의 소득의 증거니까 기도를 좀 많이 하셔서 소득을 계속 키워가야 됩니다. 그래서 11조 못 낼 정도면 중직자 아닙니다. 중직자 될 자격도 없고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지만은 하나님 다음으로 힘이 있는 것이 물질이거든요. 그럼 이걸 우리가 정복해야 되는데 11조도 못 낸다고 그러면 아무리 민다도 그건 거짓말이거든요. 헌금을 안 내겠다는 말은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지 않는단 말이거든요. 사랑하는 11조가 문제겠습니까? 근데 분명히 하나님 약속에 네 소득이니까. 그리고 말라기 3장에 보세요. 네 창고가 채우는가 채워지지 않은가 보라. 저는 그런 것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11조만큼 기도하시면서 도전하시도록. 도전. 안 되는 거 낙심하지 말고 도전. 그리고 이 경제관. 경제도 하나님 손에 있다. 하나님, 우리는 복음 경제잖아요. 우리는 빛의 경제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경제관도 기도 많이 해야 돼요. 복음 경제, 빛의 경제. 이것은 불경기가 없습니다. 그렇죠? 세상 건 다 불경이 있어요. 하나님의 경제는 불경기가 없다. 꼭 믿어야 돼요. 복음의 경제는 불경기가 없다. 그럼 돼요. 자, 결론. 네. 그래서 한마디만 하겠다. 시간 다 됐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인도 받잖아요. 성령인 받으니까 한마디. 예, 비신앙. 비신앙과 싸워라. 이게 불신앙이거든요. 이것만 되면 돼요. 계속 싸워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이 다 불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좀 느슨해버리면 나도 모르게 불신앙 들어옵니다. 불신앙이 안 보인다니까요. 아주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아주 현실적으로 딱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에 좀, 그럼 이건 이기는 건 간단해요. 우리가 복음서 들어가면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이게 복음서로. 일단 복음이 안 되면요, 어떤 일이 생기면 못 넘어서요. 못 넘어서. 내가 딱 걸리거든요. 또 그것일수록 이거 사실이니까 내 봤는데 왜 그렇습니까? 잘못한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그러면 거기에 딱 내가 걸려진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 상관없다. 나는 상관없는 것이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다. 그리고 저 사람을 살리는 것이다. 어떻게 살릴 것이냐. 생각이 바꿔져 버립니다. 우리가 무조건 살라 그랬잖아요. 무조건 조건 붙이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살고 나도 살아요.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잖아요. 과거에 뭐 중국에 있잖아요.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자기 왕비가 있었는데 왕비가 너무 이렇게 예쁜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 예쁘니까. 근데 어떤 신하가 그 왕비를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어떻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왕이 그걸 덮어버리죠. 뭐 자세한 내용 시간 없으니까. 그때 나중에 그 신하가 더 충성스럽게 왕을 돌보는. 왕은 알고도 공개 않고 덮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죽어야 되잖아. 그 마땅히 그때 왕정시대니까. 그런데 신하가 더 왕에게 충성하는.
뭐 그것 보고 한 게 아닙니다. 복음은 그런 겁니다. 복음의 능력은 어떤 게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 첫 사연이 간단하게 했는데 한번 이것을 그대로 놓지 말고요. 한번 계속 한번 시간 나시면 읽어보시면서 중직자의 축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직을 세우기 위해서 중직자 예비학교를 허락하신 주님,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에 끝까지 하나님께서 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로 가이오처럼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는 축복이 저희들을 통해서 계속 제2의 제3의 가이오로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저들을 통해서 교회가 살고 가문이 살고 이 시대 살릴 만큼 응답받는 중직자를 세우는 그런 예비학교가 되게 하옵소서. 축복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